안녕하세요, 비룡입니다. 여름이니만큼 비도 오고 이런 날에는 역시나 전. 오늘은 배추전 레시피를 준비해 봤는데요. 배추전 만들 때 저는 한 가지 부침가루만 사용하는 것보다 또 다른 가루를 반반 섞어서 했더니 더 바삭하고 맛있더라고요. 그럼 오늘 맛있는 배추전 바로 한번 시작해 볼게요. 배추 손질이 끝나고 나면 반죽을 만들 텐데, 만든 반죽을 이 배추잎에 묻힌 다음 팬에 올리게 되면 이게 팬에 착 하고 안 달라붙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배추전 만들 때 꼭 이렇게 하거든요. 끝에 부분부터 해서요, 살짝살짝 이렇게 꺾어주시는 거예요. 톡 톡 소리 나게끔 꺾어서 위에도 뜨니까 이렇게 살짝 꺾어줄게요. 자, 이러면 이대로 붙여서 잘 눕혀놓고 그 다음 뒤집어서 하게 되면은 옷이 잘 입혀지거든요. 영상 뒤에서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이렇게 손질해서 깨끗이 씻어 준비할게요. 다음으로 반죽 만들어 볼게요. 부침가루 반 컵, 그리고 튀김가루 반 컵 1:1 비율로 섞어줄 거예요. 총 1컵 넣었고요. 물의 비율도 1컵 넣어서 가루 1컵, 물 1컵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저는 이 튀김옷에 간을 살짝 해주는 게 더욱 맛있던데요. 국간장 1큰술 넣고 반죽물 만들어 줄게요. 자, 그럼 반죽에 손질한 배추 넣어줄게요. 그리고 앞뒤로 골고루 묻혀서 준비하고 팬에 기름 올려줄게요. 팬에 기름을 넉넉히 둘러주세요. 팬이 달궈졌는지 확인하기 위해서 반죽물 똑 떨어뜨려 보면 올라오기 시작해요. 이때 배추잎 반죽물 충분히 묻혀서 올려줄게요. 우와, 우리 배추 생으로도 먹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아주 살짝 가볍게 붙여서 빨리빨리 끝내시면은 빠른 시간 내에 끝나는 배추전 완성입니다. 놓은 순서대로 한번 뒤집어 볼게요. 이야, 좀 노릇노릇 한 게 너무 맛있겠는데요. 중간중간 배추잎을 꺾어줬더니 이렇게 팬에 쫙 달라붙는 것이 반죽물도 아주 잘 입혀졌지요. 자, 이제 접시에 올릴 때는 요 배추잎 뒷면으로 올리는 게 모양이 훨씬 예쁘세요. 이야, 접시에 올리면 아주 끝내주겠지요? 개인적으로 참 싸면서도 제일 맛있는 전이 배추전이 아닌가 싶은데요. 그럼 이제 먹기 좋게 썰어주세요. 바삭바삭 소리 들리시나요?
다음으로 찍어 먹을 양념장도 만들어 볼게요. 양조간장 2큰술, 또 시큼해야 맛있죠. 식초 1큰술, 또 살짝 달아야 맛있어요. 설탕 1큰술, 고춧가루 1큰술. 이대로 양념장 만들어도 참 맛있지만 집에 혹시 청양고추가 있으시다면 송송 썰어 넣으면은요 아주 더 맛있습니다. 청양고추 넣고 매운맛까지 더해주면 아주 기가 막힌 양념장 끝이죠. 자, 그럼 바삭바삭하면서도 시원하고 맛있는 배추전 이렇게 한번 부쳐서 드셔보세요. 정말 맛있다고요. 아, 이야, 너무 맛있는데요?
뚝딱뚝딱 재료 손질하고 촥촥촥 소금이 까나고 냠냠냠 맛있게 먹는 너를 상상했어요. 각박한 세상 속에서.